자, 오늘 초대박 이벤트. 오늘은 이디야 킹덤 쿠폰 다섯 개, 롯데리아 킹덤 쿠폰 다섯 개, 총 열 개 드립니다. 빠르게 설명드리면, 자, 일단 이디야 킹덤 쿠폰은 크리스탈 오천 개, 두툼젤리 이백 개, 비토 백 개, 롯데리아 킹덤 쿠폰은 크리스탈 삼천 개, 두툼젤리 백오십 개, 비토 오십 개입니다. 이 이벤트는 유월 십사일 실시간 방송 기준 크리스탈 백칠십삼만 천 개를 뽑고 커터 천오백칠십 개에서 뽑기 결과로 이벤트 당첨 결과 뽑는 거고요. 이벤트 진행 방법은 뽑기 해서 나온 마지막 비스트 쿠키 오른쪽에 어떤 쿠키인지 맞추는 이벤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 쿠키가 완품이 아니더라도 영혼석의 형태라도 어떤 쿠키인지 맞추면 되는 거고, 십 회 뽑기만 진행할 건데 만약에 다섯 번째 위치하면 여섯 번째 쿠키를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열 번째의 비스트가 위치하면은 첫 번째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사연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이분 잠시 킹덤을 떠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군대 가기 전 올인인 거죠. 일단 신체 검사만 하고 이제 가야 되니 아마도 그렇겠죠. 이런 사연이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 잘 뽑아드려야 돼요. 무과금 계정입니다. 가자. 근데 중요한 건 요새 군대에서 킹덤 못하냐? 잘만 합니다. 아주 열심히 잘해요. 오! 시작과 동시에 쉐밀. 내가 이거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해봐서 하는데 지금 호다닥 가가지고 댓글 쓴 거 삭제한 다음에 악마맛 쿠키 쓰시는 분들 있을 거야. 그냥 기존 거 놔두세요. 장단컨대 고치면은 후회한다. 내 경험상. 오! 야, 이거 뭐야! 야, 비스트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줄 바뀌었습니다. 샤베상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잘 찾아왔죠? 아니, 계정 주인분이 제발 좀 잘 뽑아달라고 부탁을 하셨거든요? 야, 이거 굿바이 킹덤 뭐 이렇게 하니까 이거 좀 잘 나오네. 많이 많이 뽑아주세요. 이제 기대해주세요. 제가 또 금손이라 요새 비록 불속성 확률업이지만 보이죠? 버닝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슈가플라이 맛. 아니 잠깐만, 야, 이분 커터인데 왜 이렇게 잘 나와? 자, 슈가플라이 맛으로 줄 바뀌었습니다. 야, 이거 끝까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벌써 세 개야.
야! 아니 잠깐만, 뭐야? 야, 벌써 네 개 나왔어. 계정 주인분 이거 뭐예요? 야, 버닝 초대박 나오겠네 이거. 역시 굿바이 킹덤 막 이렇게 접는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꼭 잘 나오더라. 팬케이크로 줄 바꿈. 역시 불속성. 제가 말했죠? 버닝은 그냥 확률 up이야. 응? 여봐, 제가 말했죠? 불속성 걱정 안 해도 돼. 벌써 또 나왔어 불속성. 유종왕도 좋구요. 유종왕 왜 이렇게 잘 나와? 와! 아 근데 이분 왜 이렇게, 야, 고등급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 이분 심상치가 않다 이거? 아, 코토 지금 다 쓰기도 전에 네 개가 나왔어. 도파, 계정 주인분 도파민이 차오른다. 아직 크탈 쓰지도 않았어요. 이거 모으는데 이, 삼 년을 안 뽑았다고요? 와, 근데 난 진짜 대단한 게 난 저렇게는 못 모아. 인간적으로. 아! 야, 살다 살다 썩은 굴 쌍으로 뜬 것도 처음 보네. 와, 저런 그림은 또 처음 보네. 비스트야. 근데 여러분들 오븐 스매시 언제 나온다는 말 없습니까 여러분들? 도대체 언제 나와 오븐 스매시는? 그것만 요새 좀 기다리고 있는데. 와! 아 잠깐만, 무슨 쉐밀만 나오는 버그 있나? 아, 벌써 몇 개째야? 자, 마법사로 줄 바꿉니다. 축계종이야. 백만 개쯤부터 바꿔야 되겠다. 글쎄요, 끝날 때까지 이게 몰라서. 어차피 마지막 나오는 비스트. 아, 각성. 잠깐만, 골드치즈 무과금인데 왕별이야? 각성? 와. 천년나무 능력 뭘까요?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참고로 천년나무 능력이 레이저 포같이 그냥 레이저 빔 같은 거 쏘거든요? 그거를 이제 탈모빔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내가 볼 때 모르겠어. 회복형으로 나올 것 같기는 해. 오! 야, 미스틱 떴다! 자, 근육으로 줄바꿈. 야, 이거 진짜 비스트가 몇 개가 뜨는 거야? 하, 백이십만 개. 와, 진짜 많이 뽑았다 생각하는데 백이십만 개 남았어. 이미 옛날에 어제 다 찍었어요, 어제. 야! 미스틱! 다음 라인은 비트맛. 야, 근데 여러분들 비스트가 지금 일곱 개째야.
내가 볼 땐 아직도 아직도 더 나와. 뭐야! 아니 삼! 야, 이것도 확률상 이게 말이 돼? 아니 삼실론이. 야, 홀베도 오초월. 야, 그러면은 이거 여기서 뽑을 이유가 없는데? 고급 가자, 고급. 비스트 쿨 타임 되긴 했어요. 어, 각퓨 좋아. 오우, 극락이네, 극락. 스페가 아주 진짜 제대로 되네. 또 나왔어! 자, 체리로 줄바꿈. 지금 비스트 여덟 개째. 와, 진짜 열 개도 넘을 운이야. 야, 고등급이 고급에서 세 개가 터지네. 각성의 레전드의 슈퍼에픽의 이 계정의 운 상태를 진-, 진짜 보여주는 거다. 와우! 야, 버닝 또 나왔어. 마법사로 줄바꿈. 자, 비스트 아홉 개째. 하나만 더, 열 개 채우자고. 나오는 김에. 아, 이터널 뽑기랑 각성홀배 다 뽑기 하는데. 야! 역시! 버닝! 공주가 주인공입니다. 열 마리 돌파! 비스트 쿠키. 지금 끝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아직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야. 아직 모른다. 끝날 때까지 모른다. 아! 짭버닝! 버닝이었으면, 와. 아, 이제 진짜 끝이 나네. 자, 이제 마지막이 끝이 보입니다. 이렇게 최종, 와! 탐험가가 라인이 바뀌었습니다. 대역전! 이야, 이건 진짜 이걸로 썸네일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진짜 역대급이지 않을까 이거? 계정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뽑기 대성공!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